그 중에 우리 중직자 또 산업인 또 차세대 우리 중직자 산업인의 응답을 받을 우리 렘넌트들도 있기 때문에 이번 이 북미주 산업인 대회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로 우리가 함께 받고 또 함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응답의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그 다음 주 2강, 3강을 계속 받을 텐데요. 이번에 이 주신 말씀 그대로 한번 진짜 해보는 응답이 좀 시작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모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를 지나고 우리 내년에 중요한 교회의 응답이 어디에 있겠냐. 하나님이 또 교회 리모델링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편집과 설계와 디자인이라는 것이 외적인 것만이 아니라 실제 주신 말씀 이것을 가지고 우리 교회의 상태, 우리 교회의 시간표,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렘넌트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짜 이 말씀 그대로의 집중의 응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아니겠냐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교회 현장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산업과 렘넌트의 산업, 우리 학업과 우리 인생의 남은 시간을 이제 날개수하는 지혜를 가지고서 제한적 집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초반에 이제 전도자도 걸어온 30년 또 걸어갈 30년을 두고 우리 작년부터 말씀을 주셨는데요. 벌써 어느덧 우리 1세대 전도자들이 이제 은퇴를 하고 있고 1세대 선교사님들도 거의 이제 은퇴를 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중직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많은 것들이 빠르게 진행되고 세상은 더 빠르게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 복음화를 하나님 반드시 이룰 언약들을 남겨놓고 가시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남은 세월, 남은 인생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앞에서 이 절대라는 것을 발견하고 집중하기 시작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할 시간 없다. 쓸데없는 것, 쓸데없는 말 할 시간이 없다. 아무 가치 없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우스운 것, 마귀들이 좋아하는 것 할 필요 없다. 그런데 우리가 연약합니다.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이 있습니다. 우리의 무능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상처가 있습니다. 사단의 공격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제한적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중요한 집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일날 예배 모일 때만이라도 또 수요일날 금요일날 모일 때만이라도 어떤 중심을 갖고 어떤 자세와 마음가짐을 갖고 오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때 내가 갈보리산에, 감람산에, 마가다락방의 현장에 내가 간다. 그런 의식을 가지고서 여러분의 기도를 담고 우리가 함께 모인다면 바로 이 현장이 오늘 이 주신 말씀이 성취되는 제한적 집중의 현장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신 1강 말씀을 함께 좀 묵상하고 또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제한된 오직을 편집하는 것에 집중하라. 제한된, 여기서 이제 제한된이라는 것을 영어로 리미티드라는 용어를 쓰셨어요. 이게 영어가 훨씬 더 와닿는 용어입니다. 우리 제한된 하면 이 자칫 뭔가 제한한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그 말이 아니죠. 우리 비싼 시계들이 보면 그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그러잖아요. 아주 제한된 개수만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굉장히 좋은 거란 거예요. 굉장히 특수하다는 거예요. 아직 아주 가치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리미티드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아주 스페셜하다는 의미에서 이 제한된이라는 표현을 쓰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를 이해하시면서 쓸데없는 것을 이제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최소화하고 어디에 집중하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는 절대 것에, 이 시대에 반드시 우리 세대에 필요한 것, 그리고 다음 세대에 우리가 깔아야 될 발판, 그 다음 시간표를 두고 우리가 해야 될 몫이 있겠죠. 1세대의 몫이 있겠죠. 차세대의 몫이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 20년, 30년 후의 세대들의 몫이 있겠죠. 그러면 우리의 남은 생애를 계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에 집중하고 오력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언약을 성취하고 전달해야 됩니다. 그것을 두고 오늘 우리가 집중의 비밀, 절대를 발견하라. 그래서 깊은 기도, 24 생활기도, 몰입하는 기도, 최근에 몇 주간 계속 이 메시지가 나오는 배경도 뭘 찾아내라는 거죠? 우리가 분답습니다. 분주합니다. 장막 현장이라는 건 치열합니다. 학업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의 또 빈 시간, 빈 마음, 공허함 가운데 다른 것을 사단은 또 집어듭니다. 또 세상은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또 3단체의 유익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즐기고 누릴 것들을, 욕망을 채워줄 것들을 가져다 줍니다. 알고리즘으로 기가 막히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다가옵니다. 자, 이런 환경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일날 우리가 모여서 회막으로 모여 이 말씀을 받지만 장막의 현장을 가면 우리가 이 제한적 집중이라는 걸 의식을 하지 않으면, 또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눈 감고 집중하는 것이 없으면 참 다른 것들, 많은 것들, 분주한 것들, 이게 우리에게 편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뭐 예수님하고 초창기에 같이 막 돌아다니는 시간표가 있는가 하면 이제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자, 이 얼마 안 남은 시간표인 거예요. 전도자로 입장에서도 이제는 마무리를 준비하는 시간표라는 거예요.
모든 걸 이제 하나님께 맡기시겠죠. 하지만 건강이 주어지는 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한, 모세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의 몫을 다 하다가 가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걸어갈 30년을 두고서 우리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우리의 남은 생에 진짜 이것을 집중하는, 제한된 오직에 이걸 편집하는 집중을 하라. 그래서 올 우리 후반기는 이거를 좀 준비 운동을 한다 생각하시고요. 진짜 2022년에 우리 충만교회 시간표를 두고 하나님 교회 리모델링의 역사도 우리가 전혀 계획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이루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의 교회의 응답과 역사와 축복도 하나님이 이루셔야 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복음 집중하는 것 속에 하나님 하시더라는 고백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체험돼야 될 고백이어야겠죠. 그래서 교회의 부흥이다, 산업의 역사다, 학업과 여러분의 모든 삶의 응답 또한 그 고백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두고 우리가 잔잔한 어떤 면에서는 지금 이제 준비 운동을 시작해서 하나님이 내년에 우리 충만교회 전 성도들이 진짜 영적으로 깨어나는, 정말 영적으로 새롭게, 그러니까 외적 부흥 이전에 우리의 내면이 부흥돼야 됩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가 부흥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원래 형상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것이 담겨질 수 있는, 그래서 설계, 편집, 디자인될 수 있는 그런 응답이 말 그대로 충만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제한된 유일성을 설계하는 것에 집중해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구체적인 것을 명시했죠. 그러니까 그것은 실제로 보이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 유일성이라는 응답은 이제는 가시적으로 보여지기 시작하는 어느 정도의 부분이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제한된 재창조의 디자인 집중이라는 건 이제 열매로, 작품으로, 실제 잡히는 것으로, 목격되어지는 것으로 확실하게 증언할 수 있는 결과물로서 나타나는 거죠. 어떤 면에서 우리는 이것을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편집하는 겁니다. 진짜 제한된 편집, 절대적인 것에 하나님, 내가 내 시간이 그쪽으로 쓰여질 수 있도록, 내 건강이 그쪽으로 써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절대 것을 편집하는 것에 오직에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성령 충만 오력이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응답이 시작되어야겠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결국 여러분 개인과 산업과 우리 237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이런 응답을 주신다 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가져다 주시는, 따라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응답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딴 거 우리가 하지 말고 이제 전도자의 이 안타까운 심정을 함께 느끼면서 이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왜 자꾸 딴 걸 누리냐, 그게 제일 안타깝다. 교인들, 우리 렘넌트들 사실 혼자서 하는 얘기들, 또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얘기들 들어보면 전혀 이걸 누리지 않는 결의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전혀 이게 의식이 없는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모든 언약을 줬는데 그 완성된 그걸 놓치고 도대체 뭘 누리고 있느냐, 그걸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면서 만약에 이걸 우리가 놓친다면 종교생활과 같지 않느냐, 이런 억울한 일이 어디 있냐. 심지어 이 다락방 전도운동의 대열 속에 있는 우리가 만약 그런다면 굉장히 억울한 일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로 필요하는 것에 40일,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한 40일 집중하는 것이 실제로 우리 내년부터는 좀 가시화되고 적용될 수 있는 우리 충만교회가 될 수 있기 위한 지금은 메시지를 계속 좀 편집하는, 담아내는 그런 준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 2분 정도 받은 말씀으로 우리 편집하는, 좀 묵상하고 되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복음 누리는 기도에 집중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넘치도록 하시겠다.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여정을 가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예비하셨는지 완벽하게 승리할 수 있는 복음이 요한계시록에 사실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작에 우리 1장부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것도 세상 이 땅의 모든 왕들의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서밋 중에 서밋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겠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받은 은혜를 우리가 묵상할 때 힘을 얻고 그 영적 상태가 준비될 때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오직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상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신 예수님, 십자가 지신 예수님, 왕제사장 선지자 일을 하신 예수님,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 나의 주인, 나의 왕 선지자 제사장이시며 하나님 정말 삼중직의 대사로서 하나님 이 그리스도 삼직의 대사 응답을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도록 정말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참된 은혜와 평강이 나에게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리스도를 이 시간 함께 고백하며 한 2분 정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면서 우리가 신분 권세를 누릴 때 이 하늘 보좌의 배경 그대로 천국 시민권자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이루며 진짜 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고 증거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12가지 저주재앙에서 해방받은 것, 운명에서 벗어난 것, 사단의 함정 올무틀에서 완전 해방받은 것 감사하며 구원받은 것에 대한 고백 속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주신 신분과 권세 237 5천 종족 복음화까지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언약적인 축복 5가지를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시간에 12가지 축복, 12가지 문제, 이것을 함께 3분 동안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마지막으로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충만교회를 놓고 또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를 두고 또 내일 우리 산업선교와 또 핵심으로 함께 모이는 전국 세계 우리 전도자들의 모임을 두고서 성취될 언약의 말씀을 흐름을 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충만교회 하나님의 절대 이 언약으로 정말 하나님 편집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오직에 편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정말 말세지말의 전도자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와 평강을 약속하셔사오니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 주신 언약으로 정말 편집 설계 디자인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심부름하고 세계를 변화시키고 위기를 막으며 또 237 5천 종족에 하나님 이 빛을 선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참 세상의 것에 또 육신의 것에 쓸데없는 것에 또 우리의 연약함에 하나님 사단의 순간순간 속고 넘어지고 하나님 우리가 무너질 때 있습니다. 하나님 새 힘을 주시고 새 은혜를 주시고 치유하사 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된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풍성히 누려서 이 그리스도의 충분함, 이 그리스도의 모든 것 되심을 사실적으로 믿고 선포할 수 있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 충만교회 새롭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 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누렸던 그 응답이 재현되게 하시고 하나님 초대교회 전도팀이 하나님 이동하며 바울이 누렸던 그 응답의 집중의 응답이 하나님 우리에게 재현되게 하여 주사 그래서 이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충만교회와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이 이루어져 237 5천 종족 복음화는 세계복음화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전 세계 저주 재앙지대에 하나님 복음의 빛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일 하나님 전도자를 통해 선포하실 언약의 말씀이 하나님 그대로 성취되게 하시고 말씀의 흐름 놓치지 아니하며 말씀의 흐름 속에 하나님의 이루실 수밖에 없는 그 응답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밤에도 주의 백성들 흩어지는 장막의 모든 현장에 하늘 군대 주의 천사를 앞서 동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위대한 말 oneness 누리는 오늘 이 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절대 것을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편집 설계 디자인하기를 원하는 우리 충만교회 모든 성도님들, 렘넌트들 개인과 만남과 또 그 업과 흩어지는 모든 장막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